자동화재 탐지 설비에서 여러분들 상용전원이라고 하는 건 당연히 얘를 얘기하는 거죠. 한전에서 들어오는 AC 220V를 얘기합니다. 근데 우리가 얘를 쓰진 않고 수신기 쪽, 자탐 쪽, 수신기 쪽에서는 몇을 쓰냐면 DC 24V를 쓰죠. 즉 AC를 뭘로 바꿔줘야 돼요? DC로 바꿔줘야 되고 220V를 24V로 여러분들 감압을 시켜줘야 되는데, 그래서 이 안에 뭐가 들어있냐면 정류기와 변압기라는 게 들어가는 거고, 수신기 안에. 그래서 정격전압은 몇 볼트예요? 그럼 수신기에 24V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얘는 교류고 얘는 직류가 되는 거고요. 그래서 만일 상용전원 220V가 못 오잖아요. 얘가 만일 죽잖아요. 한전에서 만일 정전이 되거나 또는 전원 공급 측에 문제가 생기면 자동적으로 여러분들 뭐가 들어와야 되냐면 예비전원이나 비상전원이 이게 자동적으로 상용전원에서 뭐가 될 수 있어야 되냐? 전환이 될 수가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럼 자동화재 탐지 설비의 수신기에 가보면 그 안에 다 뭐가 들어있습니까? 예비전원, 비상전원이 들어있죠. 제일 많이 쓰는 게 뭡니까? 축전지를 쓰죠. 거의 다 여러분들 축전지를 쓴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밑에 가보시면 자동화재 탐지 설비와 비상경보 설비와 비상방송 설비 같은 경우는 축전지와 뭐를 많이 쓴대요? 전기, 저장 장치를 여러분들 많이 쓴답니다. 요런 예비전원으로, 요런 예비전원으로. 근데 거의 다 뭐를 쓴다고? 축전지를 쓰는 것뿐입니다. 그래서 축전지를 쓰기 때문에 요 전기 저장 장치는 뭐냐면 내가 10의 전기를 저장해놓고 7만 쓰는 거예요. 그럼 남는 게 3이 남죠. 요 3을 계속적으로 여러분들 저장을 해놨다가 이제 나중에 혹시나 상용전원을 못 쓸 때 그때 끌어다 쓰는 겁니다. 약간 전기를 축적해 놓는 거죠. 아껴 놓는 거죠. 별도로 저장을 해서. 그래서 얘 이름이 전기저장 장치고, 그래서 1번에서 물어본 건 비상전원으로 올바르지 않은 것은 그랬으니까 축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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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다 축전지 종류거든요. 축전지, 축전지, 축전지. 자가발전 설비는 사용할 수 없다. 자가발전 설비 같은 경우는 우리가 보통 어디에 들어가냐면요, 소화설비에 들어갑니다. 뭐 옥내 소화전 설비라던가 또는 분말 소화 설비라던가 이런 곳에 들어가요. 또는 스프링클러 설비 이런 데도 들어가니까 밑에 가서 참고하시면 돼요. 비상전원은. 그리고 비상전원은 축전지가 가면 얘네 두 개가 거의 세트입니다. 축전지가 있으면 뭐도 있어요? 전기저장 장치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두 개가 거의 같이 다닌다. 근데 밑에 가시면 얘는 좀 특이하죠.
유도등. 유도등은 딱 하나밖에 없어요. 유도등은 잘 나와요, 여러분들. 뭐밖에 못 씁니까? 축전지밖에 못 씁니다. 세트라고 했지만 유도등은 특이하게 축전지밖에 비상전원으로 사용할 수 없다라는 거 정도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래서 밑에 2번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 2번 보시면 각종 소방설비에 사용하는 비상전원으로 틀린 것은 그랬죠? 비상전원으로 틀린 것은 그랬죠? 그러면 <coughs> 자동화재 탐지 설비를 방금 했으니까 축전지 설비와 전기저장장치 맞고요. 유도등은 하나밖에 없다 그랬죠? 축전지 설비 하나밖에 없다 그랬으니까 하나 하시고, 3번 비상조명등 같은 경우도 뭐 자가발전 설비, 전기저장장치, 축전지 설비 얘네 두 개가 또 붙어있네. 그래서 위에 보니까 비상조명등도 아마 나와 있을 겁니다. 축전지, 자가발전 설비, 전기저장장치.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시험 문제가 나오는 겁니다. 나오게 되면 비상콘센트 같은 경우는 축전지, 비상전원 수전설비, 전기저장장치 나와 있는데, 자, 위에 가보시면 비상콘센트 같은 경우는 축전지가 없고 여기에 뭐가 들어가 있냐면 자가발전 설비가 들어가 있어요. 자가발전. 자, 이 자가발전 설비라는 건 여러분들 자체적으로 뭐를 설치해 놓는 거예요? 그냥 발전기를 그냥 설치해 놓는 겁니다, 여러분들. 비상전원 수전 설비는 뭐냐면 이거예요. 여기 한전이 있으면 소방용 전기와 일반용 전기를 어떻게 하는 겁니까? 따로 공급을 받는 거죠. 왜냐하면 일반용으로 쓰다가 이제 소방용으로 따로 여러분들 전기를 받을 수 있는 비상전원 수전 설비라는 게 있다라는 거. 그러니까 일반 전기가 끊기더라도 소방용이 따로 여러분들 올 수 있다라는 거죠. 얘 이름이 비상전원 수전 설비입니다. 이런 것만 여러분들이 하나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 자, 그리고 오른쪽에 가시면 자, 이 축전지 설비일 때 비상전원 용량, 용량 우리가 보통 몇 분 감시라고 얘기를 하죠. 이거를 60분 감시에 10분 이상 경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여기서 조심하실 건 뭐냐면 60분 이상에 10분 경보를 할 수 있어야 된다라고 나와 있는데, 밑에 가보면 층수가 30층 이상일 때는 뭐 30분 이상 경보할 수 있는 걸로 해야 된다. 그래서 60분에 10분 알아두시고요. 층수에 따라 여기 늘어날 수도 있다라는 거, 경보하는 시간이. 그래서 일단 정답은 3번으로 여러분들 하나 알아두시고 가시면 될 것 같고요. 자, 한 장 넘어가면 4번. 얘는 이게 이제 절연저항 측정이라는 애인데, 절연저항. 자, 밑에 가보시면 250V로 측정할 때가 있고, 절연저항계 250V짜리로 측정할 때가 있고 500V짜리로 측정할 때가 있습니다. 지금 두 가지가 이게 화재 안전 기준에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얘를 가지고 이제 절연저항 시험이란 걸 하는데, 그럼 얘를 가지고 이제 뭐를 하냐면 얘만 좀 알아두세요. 250V짜리 얘 하나만 알아두면 돼. 1경계구역을 측정했을 때 절연저항이 몇 메가옴 이상이 나와야 되냐면 0.1 메가옴 이상이 나와줘야 된다. 그래서 요거를, 왜냐면 이거밖에 시험 문제 안 나와요. 1경계구역에 대한 요거. 그래서 일단 얘는 답이 얘고요. 거의 다 여기 포함이 됩니다. 몇 볼트짜리? 500볼트짜리. 거의 다 500볼트짜리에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500볼트짜리에 가보면 5짜리랑 20짜리만 좀 유의 깊게 보시면 됩니다. 5짜리랑 20짜리만 좀 잘 보시면 되는데, 20짜리만 보시면 되는데, 뭐 밑에 가보시면 뭐 5인 것도 있고 뭐 20짜리인 것도 있고 5가 좀 많네요. 5가 좀 많네요. 뭐 수신기, 자동화재 속보 설비, 비상경보 설비, 가스누설 경보기, 뭐 누전경보기, 유도등, 비상조명 등 시각경보장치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나와 있으니까 그냥 참고로 하나 알아두시고, 감지기는 또 50메가옴 이상이다 뭐 이런 식으로 나와 있으니까 요거는 굳이 다 외우려고 하지 마시고 한번 참고로 보십시오. 참고로 좀 보시고 나올 때도 있고 안 나올 때도 있고 하는 문제라 참고로 좀 보시고. 자, 5번 같은 경우는 요거는 아까 뭐라 그랬죠? 요거 우리가 정격전압에 만약 몇 프로 이상이냐라고 물어본다면 그냥 80% 이상으로 그냥 가져가실 수 있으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